회중을 향하여 무릎을 꿇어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안수례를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수인들 장덕순 목사님, 김석현 목사님, 우리 이 시간 장로로 장립을 받으시는 우리 유영건 권사님과 또 다른 임직자들을 위해서 다 같이 머리 숙여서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 온누리 성결교회를 또 이 땅에 세우시고 지금까지 성장케 하셔서 일꾼을 세우시되 또 장로로 권사로 명예권사로 안수하고 호명하고 추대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유영건 권사님 지금까지도 열심히 주의 나라를 섬기는 가운데 이제 장로로 안수를 받아 더욱 두려움과 떨림과 순종으로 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기 위하여서 이 시간 무릎을 꿇습니다. 인간의 마음으로 할 수 없음을 깨달아 성령께 의지하는 겸손한 장로가 되게 하시고 많은 사람이 존경하는 덕이 있는 덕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범사에 온유함이 있는 장로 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의 발을 씻기는 섬기는 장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에게 힘이 되는 장로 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와 성도를 위하여 기도 많이 하는 장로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성도의 기도거리가 되는 장로 되지 않게 하여 주시사 성령의 불담으로 지켜 주시옵소서. 범사를 축복하여 주시사 주의 제단을 섬길 때에 물질의 복도 주시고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잘 섬길 수 있도록 건강과 자손의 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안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유영건 씨를 주의 몸된 교회의 거룩한 직분인 장로로 세우고자 안수하여 담임 목사의 목회와 교회의 치리를 도우며 성도를 돌보는 직임을 허락하노라. 아멘. 우리 박수로 축복하고 가운 안 가져오세요. 가운, 가운, 가운 좀 우리 가져오세요. 가운. 신발 신으시고. 자, 우리 안수 목사님들하고 악수 한 번씩 인사, 인사를 좀 한번 해주세요. 가운을 바로 입혀드리려고.